8번입니다. 이차함수를 완전제곱꼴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그랬습니다. 자, 네모 안에 들어갈 양수로. 자, 옳은 것은 자, 마이너스 3분의 2로 묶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2로 묶게 되면 자, 여기는 역수를 곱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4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8이 되겠죠. 마이너스 6이 되겠죠. 자, 그러면 1번은 틀렸고요. 자, 1번은 6이겠네요. 마이너스 값이 있으니까. 자, 그리고 1차항 계수를 2로 나눈 값을 제곱해서 더하고 빼고 해주겠죠. 자, 2번도 틀렸네요. 자, 앞에 세 개만 인수분해하게 되면 x 마이너스, 자, 6이니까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요 마이너스 9는 마이너스 3분의 1을 곱해서 나가겠죠. 마이너스 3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9입니다. 그러면 약분해서 3이 남고요. 6이 되겠죠. 바로 4번이 맞겠네요. 6. 자, 마지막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3이 되고 요거는 정리해서 1이라는 값이 되겠죠. 바로 4번이 답입니다.